2009년 1회 기출문제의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2에서 지점명이 중부인 판매 금액의 합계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지점명이 중부인 판매 금액의 합계. 자, 그리고서 DSUM 함수를 주어졌어요. 그러면 여기가 바로 이제 조건 범위가 되겠어요. 자, ROUND 함수는 나중에 생각하고요. 자, 일단 DSUM 바로 열고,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첫 번째 인수, 데이터베이스는 표 전체 범위죠. 그래서 이 표 전체 범위에서 콤마 sum을 구할, 합계를 구할 필드 두 번째 인수로 판매 금액의 합계죠. 그러니까 판매 금액 클릭. 자, 또는 이 범위에서 판매 금액은 1, 2, 3, 4, 4열에 있죠. 그래서 요거 대신 4를 써도 결과는 동일하고요. 콤마 세 번째 인수 조건 범위가 어떻게 돼요? 조건은 지점명이 중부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고요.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누르면 답이 나왔고요. 자, 마무리로 ROUND 함수 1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표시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0자리 2개니까요. ROUND 함수 쓰고 콤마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ROUND 가로 열고, 자, 넘버 첫 번째 인수는 구해놨으니까요. 콤마 마이너스 2 그러면 정수 부분 두 자리를 0으로 처리하고 반올림이 되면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놓고 엔터 누르니까 답이 싹 나왔네요.